수능이 이제 채 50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것을 익히기보다는 부족한 부분을 찾아 보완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고3 교실을 천혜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둔 대구의 한 고3 교실. 팽팽한 긴장감 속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한 학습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 학교의 경우 특정 과목에 대한 수업만 진행할 뿐 다른 과목 시간에는 수험생들에게 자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시 원서를 내고 면접을 앞둔 수험생, 반면 정시를 노리고 있는 수험생 모두 각자의 전략에 따라 수능을 대비합니다.
정시 같은 거는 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수시 면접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뭐 면접 준비라든지 아니면 면접 준비할 땐 또 풍부한 독서를 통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테니까 독서 같은 것도 소홀히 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능이 50일도 남지 않은 지금 시점에서는 수험생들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균형 있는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정시에 무게를 둔 학생은 수능 전 영역에 대해 학습 시간을 골고루 분배해 준비해야 하고, 수능 전후 대학별 고사를 치르는 수험생은 대학별 고사와 수능을 동시에 준비해야 합니다. 이 경우 지원한 대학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수능 대비도 끝까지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시에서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전형에 지원한 학생은 지원한 대학의 최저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유리한 영역 조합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논술 및 면접까지 준비해야 하는 학생들은 우선순위에 따른 시간 배분을 통해 학습을 마무리해야 하겠습니다.
학습 전략을 짤 때도 지금은 새로운 것을 익히기보다 복습을 하거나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하는 시기라고 조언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분석하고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의 6월, 9월 모의평가 결과를 분석하고 오답률이 높은 단어 및 문항을 먼저 학습하는 것이 성적을 단기간에 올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대입 전문가들은 휴일 등을 활용해 실제 수능 시간에 맞게 모의 실전 훈련을 여러 번 해보는 것도 감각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또 건강관리를 통해 수능 시험 당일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